안녕하세요. 현장에서 전문가를 직접 만나보는 홍혜걸GO. 오늘은요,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 왔습니다. 여기 유방암 외과 전문가시죠. 암센터 원장이기도 하시고 유방암 수술만 20년 가까이 집도해온 이 분야 최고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정준 교수님을 만나뵈려고 합니다. 여러분, 유방암은요, 다른 암하고 달리 진단받은 후 오래 기다리는 게 굉장히 안 좋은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유는요, 이른바 미세전이라는 현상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진단받고 서울의 명의에게 수술받기 위해서 6개월 1년 기다리고 이게 넌센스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이 미세전이와 관련된 굉장히 좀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 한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연구 대상은 어떤 분들이죠?
유방암 환자고요.
네.
그다음에 초기는 아니고 항암요법이 필요한 환자들 중에서 선행 항암을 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암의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미리 항암제를 투여했다, 그 얘기인가요?
요즘은 이제 혹을 줄이는 의미도 있지만 이제 반응을 확인한다든지 여러 가지 의미로 선행항암 화학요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게 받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거죠.
어허. 네. 이런 분들 1,000명을 대상으로 어떤 조사를 하신 건가요?
감시림프절을 수술을 해서 미세 전이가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연구를 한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랬더니 이제 겨드랑이 림프절 추가로 절제했을 때 거기에 전이가 추가로 확인된 환자가 절반 정도 되는 걸로 나와서 이런 경우에는 미세 전이가 감시림프절 확인되더라도 무시하지 말고 추가로 겨드랑이 수술을 다 하는 게 좋겠다.
어허. 네.
그게 이제 결론.
그 용어에 대한 설명도 좀 부탁드립니다. 미세전이라고 하는 건 정확하게 어떤 뜻인가요?
이제 미세전이라는 거는 이제 림프절을 잘라서 봤을 때 전이의 크기가 2mm까지를 미세전이라고 하고 2mm보다 크면 그건 이제 그냥 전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아, 기준이 2mm인가요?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현미경으로 확인하는 거.
아, 현미경으로. 그런데 선생님 연구에 따르면 선행 화학요법 환자라 하더라도 미세전이 여부는 꽤 중요했다.
미세전이라도 이제 무시하면 안 된다. 미세전이가 감시림프절 확인이 돼서 추가로 겨드랑이 수술을 다 했을 때 거기에 아까 50%는 전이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나머지 50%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없는 사람들은 예후는 좋아요.
어허.
그렇지만 있는 사람들 50%는 예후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절반 정도가 그렇기 때문에 확인을 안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수술을 해야 했다 이런 느낌.
지금 수술의 트렌드가 자꾸 수술을 축소하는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모든 연구들이 전 세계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겨드랑이 수술을 다 하게 되면 팔에 임파부종이라고 나중에 합병증이 한 20-30% 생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감시림프절 이런 게 나왔고, 근데 감시림프절만 하더라도 한 5% 내외로 임파부종이 오거든요.
이게 전체적으로 트렌드가 좀 가능하면 좀 적게 떼고 적게 잘라내고 이런 추세였는데 이번 경우는 해보니까 이거는 해야겠다. 그러면 선생님 이제 결론적으로 이 연구를 일반적으로 유방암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 적용을 해서 조언을 한다면, 그리고 그런 분들에게 이 연구를 어떤 식으로 적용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항암 치료에서 반응이 좋으면 감시림프절을 해서 거기에 전이가 없으면 겨드랑이 수술을 생략한다, 이렇게 하는데, 근데 만약에 겨드랑이 임파절에 전이가 있으면 이제 항암을 안 한 경우에는 미세 전이가 있을 때는 그냥 무시하고 안 해도 되는데, 항암 한 후에는 미세 전이가 있을 경우에는 다 해야 된다.
그러니까 림프절을 다 떼자. 알겠습니다, 선생님. 긴 시간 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네. 현대 암 수술의 큰 트렌드는 확실히 환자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죠. 불필요한 치료를 하지 말고 가능하면 적게 떼자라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번 연구는 그와는 좀 반대되는 측면을 보여주고 있네요. 사실은 유방암 덩어리를 떼고 그 다음에 림프절도 겨드랑이 아래를 전부 절제해 주는 거, 이거가 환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뭐 팔이 많이 붓고 이런 부작용에 시달릴 고통을 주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시림프절, 그러니까 일부만 살짝 떼어낸 데에서 현미경으로 2mm 이내에 미세전이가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다 떼주는 게 장기적인 생존에 훨씬 유리하다라는 것이 이번 연구 결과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유방암 앓고 있는 분들 용기 내시고요. 다시 한번 정돈해 드릴게요. 선행 항암 화학요법. 수술 전에 항암제로 유방암 크기를 줄여주는 환자라고 하신다면 감시림프절 생검을 하시고 여기에서 미세전이가 나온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액와림프절 전체를 과감하게 절제해 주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